어, 비가 오는데요. 오늘 서천에서 손님이 오셨습니다. 어, 요 에스엠 오이공 차량을 타고 오셨는데요. 어, 차량은 상당히 깨끗하게 쓰셨는데, 음, 뭘, 뭘까요? 어, 그 학교의 체육교사로 근무하시는 선생님이시, 어, 와이프분이신데 오일을 많이 먹고 차가 막 저기에서 차를 좀 바꾸기로 하고 유튜브를 며칠 동안 살펴보셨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에스엠 오이공, 아니 에스엠, 뉴 에스엠 파이브 엘이 그저께 올려드렸던 차량이죠. 그 차를 보러 오셔가지고 시운전 다 하시고, 네, 아주 흔쾌히 마음에 들어 하셔서요. 네, 차도 또 우주카에 가서 바닥 들어서 보여드리고, 그 뒤에 고질병인 그 뒷바퀴 미, 어, 멤버, 멤버를 통째로 교환한 것까지 다 확인하시고, 실내도 너무 깨끗해서 마음에 든다고, 네, 주행이랑 싹 해보신 뒤에 지금 결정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지금 보험 바꾸시는 사이에 저는 차량에 짐을 옮길 수 있도록, 예, 차를 좀 가까운 곳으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네, 어, 가까운 곳으로 이동을 하려면 저쪽이 낫겠네요. 차는 이 차인데, 네, 저기 넓은 데에다가 두 대를 나란히 세워놓고, 예, 짐을 좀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이어서 이 차량 이제, 어, 이천 사, 차량이 사만 킬로 됐을 때 사셔가지고 지금 이십만이니까 십육만 킬로를 타신 거니까 엄청 오래 타신 거죠. 네, 그 차량 이제 오래 쓰셨으니까 비는 오지만, 네, 정리하기 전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죠. 음, 안녕하십시오. 자, 이 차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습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음, 비가 살짝 조금 소강 상태여 가지고 오늘 뉴 에스엠 파이브하고 거래한 에스엠 오이공을 정리하면서 이제 손님분에게 제가 늘 오래 함께 하셨던 차량들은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는데요. 사진을 찍으면서 간단하게 영상을 남기기로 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이천사 년식 눈물 에스엠 오이공 에스이 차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 택시에 많이 적용했던 은비색이라고 하죠. 네, 은비색 차량인데 뭐 차량은 이 정도면 외관으로는 크게 문제 삼지 않을 만큼의 어, 외형적인 어떤 도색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모델, 그러니까 이 초기 에스엠 모델이 부식도 없고 또 잔고장도 없는 차량으로 그렇게 아주 정평이 나 있었고, 이 당시에 에스엠 때문에 삼성자동차가 어, 마치 휴대폰 시장의 애플처럼 어, 그런 대접을 받았던 그런 과거의 추억이 어린 시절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에스엠이 정말 르노와 함께 합병하면서 이제 퇴락의 길을 계속 걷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이 차량은 당시에 정말, 어, 많은 사람들한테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사랑받는 차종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시면요, idling 상태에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들리시나요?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하고 이 발부 때리는 소리가 어, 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이 소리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이제 요 차를 운행하시던 그 여사님은 학교 체육교사로 일하시는데 생각보다 출퇴근 거리가 꽤 멀더라고요. 그리고 아들이 또 최근에 축구를 해가지고 어, 충남 서천에서 완주군까지 이렇게 운행하는 일이 있어서 등록증상을 보니까 이 년 동안 육만 킬로미터를 타신 적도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타이밍에 엔진오일 교환을 못 하셨대요. 지금 키로수는 불과 이십만 오천 킬로미터니까요. 사실 인제 길렀다고 해도 될 만한 키로수이긴 한데 엔진오일 교환 타이밍을 상당히 넘기셨나 봐요. 그렇지 않아도 이제 연식이 좀 된 차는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좀 짧게 가져가셔야 되는데 오래됐다고 생각하고 보통 막 만 킬로미터씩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이 년에 육만 킬로미터를 타면서 <laughs> 엔진오일을 거의 교환을 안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엔진 소리가 이상해져서 보니까 엔진오일이 없고 떡이 진 데다가 예, 엔진오일이 부족하니까 차에서 딱딱딱딱딱딱딱딱 치는 소리가 나서 삼성을 가봤더니 그냥 수리하지 말고 일단 타는 동안은 어, 엔진오일 보충해 가면서 쓰라고 그렇게 <laughs> 제안을 받아서 집에 엔진오일통을 사다 놓고 네, 삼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교환하긴 하는데 중간에 이 리터 정도 보충을 하신다고 하니까 사실상 엔진 오일을 그만큼 먹으면 누구한테 팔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를 매입해 가지고 그냥 아주 싼 거 찾는 뭐 돈 백만 원짜리 찾는 분에게 어, 드려서 엔진이나 이런 게 문제 없으면 미션도 괜찮거든요. 그러면 사실 차를 죽일 필요가 없죠. 굳이 멀쩡한데 어, 차를 굳이 죽일 필요가 없죠. 에이비에스 듀얼 에어백이랑 다 들어가 있고 프로토 에어컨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인데 근데 사실 중간에 엔진 오일을 보충해야 되고, 엔진 오일이 생각보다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 사이에 교환해야 되는데 중간에 한번 보충을 이, 이 리터 정도 해야 된다 그러면 엔진 오일 사실 많이 먹는 거거든요. 이제 사실 그렇게 되면 운전자가 늘 긴장해야 되고, 또 긴장하지 않고 만약에 하, 교환 주기를 놓치다 보면 차 엔진이 붙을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량 외관도 뭐 이 정도면 괜찮고 실내도, 어, 여자분이 타셔서 깨끗하게 이렇게 잘 쓰셨는데, 솔직히 이 차는, 어, 인수해 가지고 팔 수는 없을 것 같다고, 그래서 그 이거는, 어, 그냥 말소를 하기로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그래도 사만 킬로대 차를 사셔가지고 이십만 킬로까지 차를 쓰셨으니까 십육만을 탄 건데, 사실 엄청나게 이 차하고 많은 시간을 함께 한 거거든요. 어쩌면 사실 집에 있는 <laughs> 남편보다도 많은 시간을 함께 했을지도 몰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제 생각인데, 예, 이 차량은, 어, 상당히 많은 애정을 가지고 계셨을 차이고, 이 차하고 이별하는 것은 또 그 차주분한테도 상당히 좀 마음적으로 울적한 내용이었을 텐데요. 네, 그래서 저는 늘 이제 차량을 보유하셨던 분들에게 그 차가 폐차가 되건 또 제가 인수를 했건 간에 늘 당신의 동반자였다고 해서 사진을 남겨드리는데요. 이 차도 그렇게, 예, 남겨드리려고 사진 찍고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 네, 이제 차량이, 어, 어, 뉴 에스엠 파이브로 바뀌게 되었으니까 그 선생님도 좀 편하게 운행을 하시고요. 이 차량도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차량 멀리서 충남 서천에서 유튜브를 보고 오셔서 결정해 주시고, 또 목소리 듣는 것보다 훨씬 더 인상이 좋다고 이렇게 좋은 말씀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유튜브 통해서 많은 분들과 인연을 맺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유튜브가 상당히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실감하면서요. 네, 또 제가 올려드린 다른 차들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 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잠자는 시간 빼놓고 막 두 시에 전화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발 제발 좀 그 점은 양해를 구합니다. 네, 언제든지는 네, 일하는 시간, 네, 적어도 상식적인 시간에 연락 주시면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주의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